쿠팡에서 어떤 수사외압이 험하게 있었는지, 어떤 로비가 있었는지 낱낱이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선봉에 서서 낱낱이 검사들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밝혀내고 있는 저에게 공작이 들어왔습니다. 이 공작에 대해서 저는 오늘 법적 조치합니다. 서영교가 이 공작에 대해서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참 웃기는 일입니다. 어찌 이런 식의 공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대한변협과 만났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으로 대한변협이 제가 담당하는 직능단체입니다. 대한변협과 만났고 대한변협에 수행 온 사람들이 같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문자에 대해서 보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오늘 오후 12시 오찬 예정. 이 문자는 오찬 예정으로 써 있습니다. 아직 변동사항 없음. 이게 공작 아닙니까? 그리고 대한변호사 회장과 서영교 의원 그리고 쿠팡상무. 제가 쿠팡상무랑 왜 만납니까? 저는 대한변협 회장과 만났고 그들 관계자들과 만난 겁니다. 쿠팡이 저에게 로비를 하러 들어오면 쿠팡 바보 아닙니까? 제가 선봉에 서서 엄희준과 그 작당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었는데 쿠팡에서 저에게 로비가 들어오겠습니까? 그렇다면 쿠팡도 바보지요. 그리고 이 모임에서는 쿠팡의 쿠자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대한변협의 정무이사로 대한변협 회장을 수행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서영교는 대한변협과 만났지 쿠팡 상무와 만나는 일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써놓고 이것을 세상에 보내기 위해서 이 문자를 돌린 작자를 고발합니다. 이렇게 써서 이렇게 문자를 돌린 작자 끝까지 추적해서 처벌할 것입니다. 이 작자는 윤석열 정권의 비호자일 것이고 이 작자는 쿠팡 수사 외압을 막기 위한 비호자일 것입니다. 쿠팡 수사 외압 관련 공작에 대한 고소장, KBS 그리고 공작 문자 작성 및 유포자 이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연관되어 있는 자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찾아서 다시 법적 조치하고 끝까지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와 어떻게 전화해서 이것을 만들게 되었는지, 누구와 어떻게 전화해서 이런 문자를 만들게 되고 어떻게 유포하게 되었는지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